오늘이 2기, 2기가 11번째, 11번째 그 1기 되신 분들은, 4, 8, 2, 32, 32, 43. 처음부터 하신 분은 그 40, 세 번 정도 하셨고, 2기, 오래 하신 분들은 이제 11번째. 아무튼 그 계속 그 몸이 찌뿌둥해도 계속 나오셔야 됩니다. 나오셔갖고 계속, 몸이 안 좋으시, 찌뿌둥하면 쉬엄쉬엄 한대 툭 완전 힘주고 툭 터지면 안 돼요. 그냥 여기서 그냥 놀다 간다. 몸을 툭툭 놀다 간다. 하들 앞으로 하세요. 그러면 뭐 그냥 힘을 빼고 몸에 힘을 빼는 게 중요한 겁니다. 몸에 힘을 빼고 툭툭 툭툭 이렇게 몸에 힘을 빼고 툭툭 툭툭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몸이 그 힘이 안 들거든요. 자, 오늘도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운동하셔갖고 점점 더 젊어지시고 한번 그 참석하시면 한 3개월은 젊어지시니까 10번 참석하시면 <laughs> 30개월 젊어지시고. 네. 이제, 그렇죠. 네. 이제 앉으셔갖고, 오늘도 앉으셔갖고 먼저 명상을 하시겠습니다. 그 이제 의자에 앉으실 분들은 미리 의자에 앉으세요. 의자에 앉으셔갖고, 다리 아프시고, 그럼 무릎, 이게 그 바닥에 앉으셔서 힘드시면 의자에 앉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의자에 앉아갖고 편안하게, 가장 명상하기 좋은 자세가 사실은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갖고 하는 겁니다. 좀 가까이 오시면 좋습니다. 가까이 오셔갖고, 일단은 이제 뒤로 가시더라도 이제 좀 가까이 오셔갖고, 네. 약간 눈을 감으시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편안하게 숨을 들어 마시고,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명상을 시작하면서 명상이란 어떤 거냐 하면요, 내 몸을 관찰하는 겁니다. 내 몸을 관찰하고 내 생각을 관찰하고 또 내가 화가 나잖아요. 그럼 화 나는 것도 관찰하고, 내가 고집을 부리고 있어요. 고집을 부리는 것도 관찰하고, 생각이 막 올라옵니다. 그러면 그 올라오는 생각도 관찰합니다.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계속 올라오고 있구나. 일어나는 솟아나오는 생각을 살펴봅니다. 편안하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내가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 것도 관찰합니다. 그거를 계속 숨이 들어가고 있구나, 그걸 관찰하고, 숨이 다 들어갔구나, 이제 숨을 내쉬자, 그렇게 생각하면서 숨이 또 입으로 나가는 것도 관찰하고, 계속 들숨 날숨을 관찰합니다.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관찰합니다. 자, 생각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안 생각, 뭐 가족들 생각, 친구들 생각, 어떤 생각이 올라오면은 그 생각을 관찰합니다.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귀로 들리는 것도 관찰합니다. 내가 이런 소리를 듣고 있구나. 그렇게 들리는 소리도 관찰합니다. 눈을 감으시고 편안하게 들리는 소리까지 편안하게 관찰합니다.
편안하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지금은 명상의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은 명상을 먼저 하고 기체조를 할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명상을 먼저 하고 기체조를 할 겁니다. 눈을 감으시고 편안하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지금 머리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머리에 집중해 보세요. 얼굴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얼굴에 집중한다는 것은 얼굴을 관찰하는 겁니다. 내가 눈을 감고 얼굴을 둘러봅니다. 얼굴의 느낌을 한번 살펴봅니다. 느낌이 없어요. 그러면 그래 얼굴을 살펴본다. 그렇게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목에서부터 가슴, 심장, 양쪽 폐까지 한번 살펴봅니다.
이번에는 복부를 한번 이렇게 살펴봅니다. 위장도 있고 간장도 있고 십이지장도 있고 복부 안에는 장기가 많이 있잖아요. 그 장기를 한번 살펴봅니다. 이번에는 왼팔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오른팔을 살펴봅니다. 왼팔을 살펴보시고 오른팔을 살펴봅니다. 명상은 내 몸과 마음을 살펴보는 게 명상입니다. 내 몸과 마음과 생각. 자, 이번에는 목에서 등, 허리까지 살펴봅니다.
이번에는 허리에서부터 양쪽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목, 발등, 발바닥. 그게 한꺼번에 하기 어려우면 왼발 먼저 하시고 오른발 하시고 이렇게. 한번 나의 생각을 바라보세요. 나의 생각을 관찰합니다. 생각이 올라오면 생각을 관찰합니다. 지금도 수없이 많은 생각이 계속 솟아 올라옵니다. 그 생각을 하나하나 바라봅니다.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올라오고 있네. 이렇게. 그 생각을 관찰합니다.
이제 내가 고집을 부리고 있었어요. 어떤 고집을 부리잖아요. 그 고집 부렸던 걸 한번 떠올려 봅니다. 내가 고집 부렸던 거, 내가 강하게 주장하던 거. 우리 여사님들, 사장님들 한번 관심이 있는 거, 내 몸에 마음에 관심 있는 걸 한번 살펴보세요. 몸과 마음과 생각 한번 쭉 한번 관심 있는 것을 살펴보세요. 자, 이제 한 5분 정도 더 할 겁니다. 5분 정도 더 하고 명상을 마칩니다. 편안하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는 우주에서 하늘에서 내 몸을 치유하는 에너지가 내 몸으로 쏟아져 내려온다. 그렇게 한번 상상해 봅니다. 내 몸을 치유하는 에너지가 내 몸으로 쏟아져 내려온다. 내 몸을 치유하는 에너지는 내 몸에 가득 채워집니다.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고 또 아픈 곳을 치유합니다. 그 에너지가 손상된 세포를 치유하고 아픈 곳을 치유합니다. 그렇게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선생님들의, 우리 여사님들의, 사장님들의 몸은 치유가 됩니다. 내 몸이 치유되고 내 마음이 치유된다. 그렇게 상상합니다.
내 몸과 마음의 주인은 나잖아요. 화요일날 말씀드렸죠. 내 몸의 주인은 나고, 마음의 주인도 나고, 생각의 주인도 나고, 화를 내고 즐거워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렇게 감정이 일어나는 주인도 나고, 이제 주인으로서 우뚝 서서 내 몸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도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계속 하시다 보면은 어느 날 내가 화가 나도 화를 다스릴 수 있고, 스트레스 받아도 스트레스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계속 연습뿐입니다. 연습하고 연습할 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의 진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무슨 병이에요? 딱 그걸 진단을 하면 그때부터 나는 너무 힘들어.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막 그래요. 그게 배가 아픈데 병원에 갔더니 아이, 별거 아니에요. 소화제 조금 드시면 돼요. 그러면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아유, 소화제 조금 먹으면 되는구나. 병원에 가기 전에는 많이 힘들잖아요. 걱정되고. 자, 이제 하나에서 열을 세면은 천천히 눈을 뜨십니다. 편안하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몸과 마음과 감정의 주인은 나이다. 넷, 다섯, 여섯. 나는 몸과 마음과 감정을 다스릴 수 있다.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내 마음은 편안하고 내 몸은 건강해진다. 열. 천천히 눈을 뜨세요. 아, 기지개도 쭉 펴시고. 아, 오, 좌우로 흔들. 그래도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명상 잘하셨어요?
네.